자, 이번 영상에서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유월 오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시드 후원해주시면은 제가 알아서 쿠폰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지금부터 유월 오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신규 추가사항을 보시면은 투표 발할라 경험치 이벤트 투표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진행기간은 유월 오일부터 유월 팔일까지라 보시면 되고요. 투표 내용을 보시면은 발할라 삼 종 던전 중 가장 많이 득표한 던전의 경험치 증가 효과가 차주 업데이트 시 적용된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사실 경험치 효과가 가장 좋은 거는 발키리 전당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발키리 전당 투표율이 가장 높지 않을까 싶어요. 자, 또 추가적으로 컬렉션 룬 조각과 룬을 등록할 수 있는 룬 컬렉션 추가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룬 같은 경우는 어, 레벨 육십부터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레벨 육십 이상인 분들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으로 개선사항을 보시면은 니다벨리르의 협곡 일 층에 장인의 비법서, 명인의 비법서가 드랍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왕의 무덤 일 층, 니다벨리르 협곡 일 층에 일반 채집 음식 재료가 드랍되도록 추가되고요. 별의 정수 제작 시기 개편된다고 하니까 아, 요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그 외 오류 수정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오류 수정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신규 이벤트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돌아온 톰테의 삼연체 이벤트. 이제 아시다시피 열두 시, 이십이 시에 로키가 출연하죠. 그런데 이벤트 기간 동안 로키가 아닌 톰테 삼연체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막타 보상도 있고요. 참여 보상 같은 경우는 톰테 사념 패키지가 나오죠. 톰테 사념 패키지에서는 엠버 주머니, 은하상자, 실바린, 톰테의 신비한 방울, 톰테가 아끼는 노리는 보물, 톰테의 보물상자 요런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톰테의 보물상자에서는 요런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고요. 잠깐만요. 근데 여기 보니까 원래 황금 열쇠를 주는 그 열쇠 상자도 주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열쇠 상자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벤트 제작을 보시면은 톰테의 신비한 방울로 이렇게 각종 아이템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레긴 장비 선택 상자는 캐릭터당 한 번 제작할 수가 있고요. 뭐 그 외 아이템은 이런 식으로 있는데 뭐 솔직히 쓸만한 아이템은 없네요. 룬 상자 빼고는요. 그래서 어쨌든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반복 임무 보상 강화 이벤트. 이제 반복 임무 보상이 세 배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이제 그냥 경험치 퀘스트를 깨시는 분들이 있고 실바닌 퀘스트를 깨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 실바니 많이 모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클랜 기부 할인 이벤트, 요거는 뭐 기부 비용이 오십 퍼센트 할인되고요. 휘장 강화 임무 이벤트, 이제 강화 시도 횟수에 따라 이런 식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둔의 지역 정화 임무 이벤트.
자, 이렇게 임무들을 완료하시면은 마지막에 황혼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무 전부 다 완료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발두르의 몬스터 토벌 임무 이벤트. 자, 여기도 이렇게 처치 임무가 있죠. 그래서 전부 다 완료하신 다음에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발할라의 경험치 증가 이벤트, 요거를 이제 연장한다고 하니까 경험치 더 추가적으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종료 이벤트를 보시면은 명예주화 상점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 그래서 아직 명예주화 사용 안 하신 분들은 아, 명예주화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이 미션 보상 이벤트, 아, 이것도 이제 상자 두 개 받았는데 다시 한 개 받는 거죠. 그리고 성장의 시즌 종료 감사 선물 이벤트, 이렇게 종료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 외 종료 컬렉션 및 제작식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유월 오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뭐 큰 개선사항은 없고요. 이제 그냥 추가 이벤트가 많이 생겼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반복 임무 보상 강화 이벤트 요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실바린을 또 많이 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톰테 사념체 요것도 꾸준히 잡으신 다음에 각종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거라 생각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시드 후원하시면은 쿠폰 나왔을 때 제가 바로바로 싹 다 보내드리니까 시드 후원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